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1월 17일 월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경제금융용어 68탄 자기자본 비율입니다. 네, 그야말로 총 자산 대비 남한테 빌린 돈 말고 자기 자본이 얼마냐, 뭐 쉬운 얘기입니다. 기준을 보면 통상적으로 기업은 50% 이상이면 건전하다. 은행의 경우에는 한 8% 이상이면 건전하다, 이렇게 평가를 한다고 하네요. BIS라고 하죠. BIS라고 더 많이 말을 하죠. 많이 들어보셨죠? 기사를 찾아봤더니 2021년 9월에 은행 2분기 총자본 비율 15.65%, 금감원에 따르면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BIS가 늘었다, 이렇게 하네요. 은행별로 찾아보니까 카카오뱅크가 역시 1위예요. 19.98%, 시티은행이 19.26%, SC제일이 16.64%, 하나은행이 16.54%, 신한이 16.53%. 그리고 상대적으로 좀 낮게 나왔다 하는 데가 뭐 수협 13.48, 우리은행이 13.75 이렇게 돼 있는데, 처음에 제가 은행은 8% 이상이면 건전하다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은행들은, 지금 얘기한 은행들은 다 건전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자기 자본 비율 BIS 어려운 거 아니에요. 그냥 남에게 이자 주는 그런 남의 돈 빼고 총 자산 중에서 내 자본이, 자기 자본이 얼마냐? 기업은 50% 이상, 은행은 8% 이상이면 건전하다. 여기까지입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